현웅 씨,
어, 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유,
여기는 뭐하러 오셨죠?
아, 오늘도,
왜 밤에 이걸 타고 계시지?
아유, 또 오늘 또 데일리 체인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뭐 하루에 한 번씩 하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또 오늘도 예, 시도를 하게 됐습니다. 오늘 날짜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날짜 August sixth, 팔월 육일입니다. 어제도 찍었었죠?
연속 며칠이죠?
지금 연속 사 일째, 사 일째 하고 있습니다.
와우. 짝짝짝짝.
헬스장에 가가지고 어제 데드리프트도 하고 이 assisted pull-up 이것도 좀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어깨 이 등이 좀 치료가 됐는지 치료가 됐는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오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 목표는 삼십 초씩 네 번 한 번에 하는 겁니다.
와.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 시작! 어, 잠시만요. <laughs>
아, 힘 뺐노. 아.
자, 준비하세요. 자, 생각하지 마시고 시작!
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벌써 사 회차 도전이 됐습니다. 어, 매일매일 할 생각은 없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매일매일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매일매일 도전을 한다는 게 제 스스로한테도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. 이날은 사 일째여가지고 되게 좀 많이 지쳤어요. 그 전날 헬스를 해서인지도 모르겠지만 아, 되게 피로해서 생각보다 어, 퍼포먼스가 안 나온 날이었습니다. 아, 그렇습니다. 삼십 초가 끝!
오, 쉬세요, 쉬세요.
아, 이거 땀, 땀도 오늘 비 온 거 아시죠, 여러분들?
아주 오늘 비 왔어요.
비 와가지고 철봉이 좀 물기가 있어가지고 핑계 아니에요, <laughs> 여러분들.
이 차 도전. 준비, 시작!
네, 여러분, 두 번째 세트입니다. 어, 사실 사 회차 도전쯤에는 조금 더 쉽게 하지 않을까라는 막연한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확실히 제가 마음이 급했던 것 같습니다. 이 하루하루가 다르게 성장할 줄 알았는데, 어, 더딥니다. 천천히 변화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 회차 때는 피로가 쌓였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죽을 맛이었습니다. 아, 보다시피 저 이 앙다문 거 보이시죠? <laughs> 어, 끝났습니다. 이번에도 좀 손이 놓고 싶었어. 이번에 아, 이거 저 봐봐. 땀이 많다, 땀이.
에이, 청춘 같네요.
청춘 같습니까?
매미 소리와 하이퍼 리얼리즘 다큐멘터리 영화 같은 느낌.
여러분들, 악기라는 드라마 혹시 아시나요?
<laughs>
아, 악기의 마지막 화를 보시면은 어, 요즘 청춘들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지금 살고 싶다는 것보다 죽고 싶다는 말을 많이 하는데 그런 이들에게 일침을 놓는 마지막 장면이 있습니다. 동의하시나요?
네, 내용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.
근데 그거 스포일까봐 좀 말씀드리기가.
아, 그냥 제가 말씀드릴게요. 귀신들이 몸을 뺏고 싶어 하거든요. 열심히 안 살면 자기 삶에 대한 의지를 가지고 자기 자신 아끼면서 자기 의지대로 살지 않으면 귀신한테 몸을 뺏긴다는 그런 <laughs> 이야기입니다.
맞아요.
자, 가겠습니다. 세 번째 도전 시작!
네, 맞습니다. 세 번째 세트고요. 어, 이때는 사실 전완이 다 털렸다고 해도 무방합니다. 저 표정 보시면은 그렇습니다. 저 지끈지끈 지끈지끈 지끈 저러고 있습니다. 야, 이제 사 회차에 저 데드리프트도 하고 막 그러니까 등이 제 등이 아니었어요. 그래서 이때 막 생각을 했어요. 이거 더 버텨야 돼 말아야 돼, 버텨야 돼 말아야 돼 막 고민하는 찰나에 아, 아기
와!
몇 분?
이십오 초. 어제 운동했으니까.
음.
그냥 오 초 채우시고 가실래요? 갑니다. 시작! 사, 삼, 일, 가, 시작!
잠깐만.
사, 이, 일, 땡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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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세트 했잖아.
와우, 오늘도 해냈다. 하나 더 하게?
마지막 좀 충분히 쉬고.
다시 가겠습니다, 여러분. 랩을 잘못돼서 삼십오 초부터 시작. 시작!
네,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, 자, 사 세트 때부터는 어, 그래요. 긴 시간으로 이야기할 시간이 거의 없습니다. 왜냐면 제가 오래 못 버티기 때문이죠. 아, 요즘 고민이 참 많았습니다만 턱걸이를 하면서 참 명쾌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렇습니다. <laughs>
오십삼 초, 십이 초. 도전 갑니다. 그럴 때일수록 코어를 잡아. 간다. 시작!
네, 이어서 말씀드리면은 어, 꾸준히 한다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이번 턱걸이 도전으로 제가 한번 제 목표까지 열심히 달려보고 싶습니다. 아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오늘은 뭐 어제보다 더 나아진지 모르겠지만 다음번에는요 제가 훨씬 더 원활하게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오케이.
일단 오늘은 사 일이니까 큰 변화는 없겠지만 그래도 쌓이면은 또 변화가 있지 않겠습니까?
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
다음번에 또 도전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뿜뿜뿜뿜뿜뿜.